안녕하십니까. 리부트 코리아 포스트의 나지훈 기자입니다. 오늘은 좀 뜻깊은 우리 시간이라기보다는 좀 강의를 한번 해보자 해서 이렇게 했는데, 저희 리부트 코리아 포스트의 편집국장님이시기도 하신 유수환 박사님께서 어, 이번에 저술한 책입니다. 대한민국과 경제적 민주주의라는 책인데요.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네. <laughs> 저희 국장님이라고 이렇게 <laughs> 부르기도 하는데, 책 내용이, 책은 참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읽어보니 사실 이게 논문을 좀 이렇게 갖다 놓은 책이라서 이 일반 독자들이 좀 처음에 접할 때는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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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 책을 어, 구십육 년, 아, 천, 이천십육 년 말에 어, 제가 있던 연구소에서 이제 은퇴를 하면서 아, 책의 구상을 갖고 있던 원고들을 이제 에, 대한민국과 경제적 민주주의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재정리를 하게 됐는데요.
어떻습니까?
어, 그때 마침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촛불 시위로 대통령 탄핵 사태가 일어나고, 어, 그래서 이 경제적 민주주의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어, 굉장히 큰, 어, 쟁점으로 등장을 하고, 어, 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 태풍의 눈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어, 그 개념을 좀 정리한다고 해서 쓴 책입니다.
음, 음,
어, 경제적 민주주의란 말은 사실 굉장히 혼란스러운 개념인데요. 왜냐하면 학계에서 뚜렷하게 경제적 민주주의는 이것이다 라는 개념 정리가 돼 있지 않은 개념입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그 말을, 그 단어를 거론을 하고, 뭐 저는 경제적 민주주의라고 말을 썼지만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경제민주화, 아, 이런 말을 쓰고, 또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후에 경제민주주의라는 말로 또 바꿨습니다.
음, 네, 경제민주화. 음, 음,
예, 경제적 민주주의, 어, 경제민주화라는 말은 우리나라 또 헌법에도 들어가 있는 문구임에도 불구하고 학계에서는 정립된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정치적으로 중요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학계에서는 정립되어 있지 않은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같이 또 그런 개념이 헌법에도 들어가 있고 또 선거 공약에도 들어가 있고, 어, 이런 경우에 큰 혼란의 소지를 안고 있다. 아, 그래서 제가, 어, 그것을 어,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개념 정리를 해주는 게 학자의 본분의 어, 사명이다.
음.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거를 어, 하느라고 좀 부심해서 이 저 책을 썼습니다.
네. 음. 아, 이 책 읽어보시면 너무 좋은 게 좀 전에 말씀하셨던 경제적 민주주의라는 개념이 뭐 사실은 저희들이 잘 몰라요. 그러니까 만어의 혼동, 용어의 혼동이 많이 오는데 그 부분을 이제부터 이게 지금 이 토탈 이게 여덟 과, 그러니까 차트가 팔이고 마지막에 결론 파트가 있는데요.
예.
이 책들이 한 백 장 넘으니까 너무 재밌어서 놓지를 못할 정도더라고요.
예. 예.
백 장까지가, 백 페이지까지가 조금 이게 데드 포인트가 아닌가.
예.
<laughs> 좀 다 백 미터를 보면 좀 그런 것 같고요.
예.
어, 우선 여기 임수환 박사님을 좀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제 약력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러시죠.
예.
예.
어, 현재는 국가안보 전략연구원 객원연구원이십니다. 그리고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 편집국장이시고요. 전 국립대만대학교 정치학과 교환교수이시고 한국정치학회 부회장이시고 그리고 Journal of East Asian, 아, 제가 눈이 죄송합니다.
아, 아, Journal of East Asian Affair, 어, East Asian Affairs.
노안이서 아, 프레스 편집장님이시고요.
예, 예.
University of South California 정치학 박사이십니다.
예, 예. 제가 어, 미, 미국에서 이제 정치학 박사를 받고 돌아와서 국가안보전략연구원에 한 십팔 년 있다가 아, 거기 있으면서 그 저널 편집장도 하고 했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은퇴를 하고 이 책을 쓰고 나서 우리 그, 어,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의 이애란 사장님이 어, 여기 편집을 좀 맡아 주십사 해서 요즘 나와서 이제 편집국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이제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할 때 정치 경제학 쪽에 이제 강의를 많이 들었었고, 어, 연구소에서 근무할 때도 남북 관계에서 이제 정치 경제학적인 그런, 어, 보고서를 많이 썼습니다. 음.
음.
어, 그, 그래서 이제 정치 경제학이라는 것이 정치학과 경제학의 양쪽을 이제 포괄하는 부, 어, 분야에서의 개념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이제 정치, 정, 경제적 민주주의라는 개념이 정치 경제학 개념이기 때문에 제가 그걸 쓴 겁니다.
아, 쉽지가 않은 책인데 어떻게. 음. 아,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민주주의라고 얘기하면 뭐 쉽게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게, 어, 언론의 자유를 가지고 우리 의견을 표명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어, 결사를 해서, 어, 뭐 태극기 집회를 한다던가 뭐 촛불 집회를 한다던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
음. 음. 음.
또 선거 때는 투표권을 온 국민이 가지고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네.
그게 이제 민주주의의 본연이고 주로 민주주의는 정치 분야의 활동을 지칭하는 겁니다.
음. 네.
아, 그런데 에, 우리가 민주주의 시민이라고 하면 이제 평등하고 우리 주권자다, 아, 이런 자부심을 갖고 사는 것인데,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직장에 나가서 생활을 해보면 상관의 명령에 이제 복종해야 되고, 예, 그 <laughs> 기업이나 뭐 정부 조직이 이 밑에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서 어, 작동, 물론 듣긴 하지만 그 위로부터 내려오는 명령이 우선이죠.
음. 아, <laughs> 맞습니다. 음.
음. 어, 그, 그렇죠.
상명하복식의 어떤 하복식.
상명하복이라는 우리 그 조직 사회 속에서 대부분의 근무 시간을 보냅니다.
예. 음.
그런 면에서 이제 민주주의 시민인데 왜 나는 하루 종일 어, 평등하기보다는 남의 명령을 듣고 살까?
음.
아, 이런 이제 문제의식을 갖게 되죠.
아,
아, 그런 문제의식에서 이제 경제적 민주주의란 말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개념을 정치 분야에서 경제나 사회 분야로까지 더 확장할 수는 없겠느냐.
어.
아, 이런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경제적 민주주의라는 개념을 써서 어, 뭐 몇 권의 중요한 책들을 낸 부분, 분들이 있습니다.
네.
서양에. 예, 그래서 이제 이 개념이 없는 건 아니고 어, 어떤 유파에서는 중시하는 개념입니다.
어, 네. 음. 네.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우리나라의 예를 들면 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오십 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정부를 수립을 했는데, 그때 우리 일 인 일 표로 이제 어, 모든 국민이 투표를 해서 정부를 구성할 지도자들을 선출을 했습니다.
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지도자들이 제헌의회의 의원이 돼가지고 거기서 논의를 해서 헌법을 제정을 하고 정부를 구성해서 이제 초대 정부가 이승만 정부가 이제 섰습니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정치적 민주주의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런데 이제 그 제헌의회가 낸 제정한 그 헌법에 보면 농지는 농민에게 분배한다라는 조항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네.
이거는 이제 일 인 일 표만의 민주주의로는 사람들의 생활에서의 구속된 그런 부자유, 자유를 충분히, 자유를 충분히 보장할 수 없다.
음.
어, 그래서 이 너무나, 어, 착취적인 이 지주 소작 관계를 없애줘야, 어, 서민들이 자유롭게, 에, 자기 발전을 할 수 있다.
음.
어, 이런 정신하에서 이제 농지개혁이라는 거를 헌법에다 넣었고, 어, 그것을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까지, 에, 더, 어, 문서상의 농지개혁을 끝냈죠.
음. 음.
이승만 정부가. 어, 이런 그 농지개혁이 바로 정치적 민주주의가 아닌 경제적 민주주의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laughs> 네.
예.
오늘은 첫날이라서 오티 개념식으로 이게 전반적으로 한번 얘기를 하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차트 원부터 차근차근 한번 바라보는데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경제적 민주주의.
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쉬운 것 같으면서도 개념이 잘 안 잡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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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정치적 민주주의부터 한번 설명을 좀 쭉 해주시겠어요?
예, 그거를 이제 우리 책에 이제 펼쳐보면 어, 있는 이야기들을 제가 여기다 한번 어, 이렇게 발췌해서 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 도울 수 있겠나 하고 한번 작업을 해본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정치적 민주주의와 경제적 민주주의의 우리의 역사에서의 경험은 그렇게 됐지만, 우리는 이제 처음에 나라를 출범할 때부터 모든 국민이 투표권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사십팔 년도에. 그런데 이 민주주의가 처음, 이제 근대 민주주의가 처음 일어났던 영국에서는 처음에는 어, 세금을 상당한 정도의 재산세를 내는 사람들만이 투표권을 갖고 있었고, 어, 뭐 무산자라는 사람들은 투표권이 없었습니다.
음. 네.
어, 그런 상태, 이제 유산자들끼리만 투표를 할 수 있는, 어, 제한된 인구의 제한된, 어, 십 퍼센트 미만의 제한된 사람들만 투표권을 갖는, 어, 그러한 민주주의가, 어, 청교도 혁명 이후에 영국에서 이제 의회주의 정치가, 어, 진행되었는데, 이때 발달한 것들이, 에, 소위 입헌주의, 그 다음에 의회주의, 언론 출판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신체의 자유, 법치주의, 이러한 우리가 요즘 알고 있는 민주주의 제도의 기본적인 기관 제도들이 그때 다 형성되었습니다.
음. 음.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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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대중들이 이 참여를 해서 대중들의 요구를 들어줘야 할 부담이 아직은 없었을 때, 그때, 어, 전체 인구로 봤을 때는 막 엘리트들끼리, 어, 모여서 이러한 기본적인 제도들을 다, 어, 영국에서는 완성을 하고, 그 완성된 틀 위에서 투표권 확장이 시작돼가지고 점점 점점 확장을 해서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그래서 나중에는 일반 노동자들, 무산자들까지도 다 일 인 일 표가 되는 그러한 과정으로, 어, 가는 것을 십구 세기에 진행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십칠 세기 명, 어, 명, 어, 청교도 혁명부터 시작된 영국의 민주주의가, 어, 십구 세기까지 이백 년에 걸쳐서 이제 투표권을 점진적으로 확장을 했지만, 어, 그 투표권이 확장되기 전에 이미, 어, 민주주의의 가장 그 섬세하게 바-, 섬세하고 아주 기술이 필요하고, 어, 민-, 시민 정신이 필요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 입헌주의, 의회주의, 법치주의, 시-, 이런 것들을 그때 이미 영국은 완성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어, 그러한 트-, 그런 것을 이제, 어, 민주주의와 좀 구분해서 자유주의 정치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개인의 자유를 굉장히 중시했을 때죠.
평등보다는. 왜냐하면 어, 그때는 어, 시장에서 어, 능력을 발휘해서 어, 재산을 형성하는 사람들 위주로 어, 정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민주주의적이기보다는 자유주의적인 특성을 가진.
그렇죠. 됐군.
예, 그래서 이제 자유주의 시대에 형성된 기본적인 어, 제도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정치적 민주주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투표권이 확장되면서부터 노동자들이 선거에 참여하니까 노동자들은 이제 다른 요구들을 하게 되죠. 아, 왜냐하면 어, 내가 당장 어, 임금을 받아서 사는데 생활이 참 빠듯하기도 할 뿐 아니라 이 경기 변동에 따라서 어, 경기가 좋을 때는 취직이 취업이 돼서 <laughs> 월급을 받아가지고 가족들과 사는데 경기 불황이 되면 어, 기업에서 어, 저 해고를 시키지 않습니까?
아, 네. 아, 네. 음.
해고를 시키면 이제 실업 상태가 되죠.
네네, 맞아요.
그 실업 상태가 되면 이제 기업은 어, 그 생산 어, 어, 비용이 줄어들고 생산 비용이 줄어드니까 어, 상품의 가격을 낮춰줄 수가 있고, 상품 가격이 낮아지면 어, 시장에서 상품이 더, 더 잘 팔리니까 다시 또 어, 기업이 성장을 해서 기업이 성장하면 또 근로자들을 다시 채용을 하죠.
네네. 네네. 음, 맞아요. 또 취업률이 또 취업률이 맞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up and down 하는 게 이제 경기순환 곡선인데, 그 전제가 뭐냐 하면 어, 이 그 전제가 그
어.
저, 전제가 이 노동자들을 어, 기업가들이 해고도 할 수 있고 채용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겁니다.
아, 네.
<laughs> 그런데 그, 그게 기업가들한테는 자유지만 노동자 입장에서는 생존의 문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음, 그렇죠. <laughs> 생존의 문제가 맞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데 그 전에는 이 사람들이 투표권이 없었으니까 정치적으로 요구를 할 수 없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투표권이 확장이 돼서 십구 세기 어, 천팔백칠십 년대가 되면 영국의 이제 대부분의 노동자들이 다 투표권을 갖게 되고 팔십 년대 되면 이제 다 갖게 되는데, 물론 그때까지는 남자들만, 남성들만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여자는 배제됐고, 네.
우리는 뭐 사십팔 년에 남성, 여성 다 일 인 일 표가 됐지만 영국은 어, 남성만 이제 그렇게 되는데 한 이백 년이 걸리고, 어, 여성까지 되는 건 이제 이십 세기 들어와서 이제 어, 투표권을 갖게 되는데, 어, 그러면서 어쨌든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 정치에 참여를 하게 되는, 되면서 요구하는 게 이제 뭐겠습니까?
예. 네.
자기네 그 생활을 보장해달라, 그런 요구죠.
음,
그래서 노동조합을 먼저 인정해달라.
음,
그 다음에 실업급여나 의료보장 이런 사회보장제도를 뭐 그 사람들이 그것을 구상해가지고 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자기네들끼리 자조조직을 이렇게 만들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네.
그런데 어, 거기에 이제 좀 진보적인 정치가들이 이런 제도를 고안해서 먼저 지방정부에서부터 실시를 하기 시작을 하, 하면서 이제 아무튼 이런 압력이 들어오고 그것이 국가의 역할로 점점 점점 채택이 돼 나가는 과정이 이런 겁니다.
아, 그래서, 어, 노동자들의, 에, 기본적인 생활, 또 교육, 건강 이런 문제는 국가가 책임지는 것이, 어, 하나의 그 노동자들의 권리다.
음. 음.
어, 이런 의식이 이제 이 이십 세기에 들어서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되-, 되는데, 어, 이런 과정이야말로 이제 민주주의가 정치로부터 정치 바깥으로, 어, 예, 퍼져나간다.
음. 음. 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그것을 이제 넓은 의미에서 이것도 경제적 민주주의라고 우리가, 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더 좁게, 어, 얘기를 하면 이제는 이것을 주로 사회민주주의자들이 하는 사회민주주의라고 얘기도 할 수 있고, 사회민주주의도 넓은 의미에서 민-, 경제적 민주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사회주의자들이 뭐 얘기하는 그런 민주주의에 어떻게 좀 보면 가까운, 그렇지 않, 그렇게 지금 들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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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보편적 복지 뭐 <laughs> 이런 거 하는 게 이제 이런 사회적 민주주의를 이제 강조를 하는 건데, 어, 이거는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서 사실 선진국에서 대부분 다 채택이 됐고, 자본주의라는 것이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 그 이전의 자본주의와 구분해서 수정자본주의라고 얘기를 하죠.
네. 음. 네. 음. 네, 수정자본주의.
예, 그러니까, 어, 이 소위 이제 진보적인 정치인들이 자꾸 뭐 보수 정권은 자본주의를 요-, 요-, 원하고 자기네들은 사회주의를 원한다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이미 이런 사회적인 민주주의는 모든 선진국이, 우리가 지금 선, 자본주의 국가라고 지칭하는 모든 나라가 이미 다 채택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laughs> 네, 어, 이,
그래서 그걸 수정자본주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수정자본주의 속에는 이미 사회적인 요-, 요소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정말 개념 잡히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위 진보적인 정치인들이 함부로 이런 말들을 못 쓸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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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를 이제 왜곡을 해서 선동을 이제 하는데, 이제 이 사회적 민주주의, 그러니까 사회복지를 확충을 하는 데는, 어, 현실적인 제한이 있습니다.
이미 <laughs> 그렇죠. 선동을 하니까. 예. 음.
뭐냐면 우선, 우선 그 노동자들 중에 이제 특히 생활에 이제 그 시장에서 어, 자기 벌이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돌보려면, 돌보는 건 이제 좋은 것이다. 우리가 이제 다 그렇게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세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세수가.
음, 그렇죠.
세금이 있어야 이걸, 어, 정책으로, 어, 어, 돈 있어야 정책으로 이게 할 수가 있는데, 그 돈을 만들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 돈이 있어야지. <laughs> 그렇죠.
또 기업이 성장을 해야 되죠.
음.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발달을 해야 그 세수가 생긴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예.
어, 그래서 결국 노동자와 자본가가 한 배를 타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네.
어, 그런데 이제 그걸 갖다가 어, 이 경제적 민주주의를 계급투쟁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
음.
이 사람들은 이 자본가와 노동자를 자꾸 어, 분할해서 이익이 대립되는 사람들로 이제 선동을 합니다.
음. 그렇죠. 끌고 가야 되니까.
음.
그렇게 자꾸 대립을 시켜야만이 선동이 되니까요.
어, 그렇게 해갖고 이제 어, 어, 그런 선동을 벌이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경제적인 민주주의에 대해서 두 가지 접근이 있는 거예요.
음.
하나는 경제적인 민주주의를 하려면 국가 전체의 부가 어, 쌓이고 어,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직종에 종사할 수 있, 있을 만큼 직업이 다양해져야 된다.
음. 음. 어.
예. 그러려면 그 경제가 발달해야 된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기업이 발달해야 된다.
그렇죠.
음.
음.
그런 어프로치가 있고 그런 접근이 있고, 또 하나의 접근은 증오를 부추기는 겁니다.
어. 음.
내가 어려운 거는 저, 저 부자들이 뺏어갔기 때문이다.
음. 착취를 했다.
예.
쉽게 말하면.
어, 저자들이 없으면 내가 누릴 거를 저자들 때문에 못 누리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어, 증오심을 부추겨서 계급투쟁을 이제 선동을 하는 겁니다.
음.
근데 어, 지금까지 우리 경험에 의하면 그런 계급투쟁적인 방법으로 이 복지제도를 어, 유지하는 데 성공했던 나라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어, 논리적으로 한 권의 책으로서 써야 될 필요가 있다. 단순한 한 논문이 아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지막으로 이제 경제적 민주주의 중에 좁은 의미의 경제적 민주주의가 요 밑에 요겁니다.
아, 네. 경제적, 아, 좀.
전체적으로 다 경제적 민주주의로 볼 수 있지만 꼭 우리가 엄밀하게 할 때는 사회적 민주주의와 경제적 민주주의를 구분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음. 음.
이 구분을 할 경우에 좁은 의미의 경제적 민주주의는 로버트 달 같은 사람이 이제 규정을 한 건데, 기업의 의사결정에서 근로자의 자치가 실현되는 과정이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근로 현장에서 일을 하는데 근로자들이 스스로 그 업무 환경에 대해서 자기의 발언권을 갖는 거죠.
네네.
음.
어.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노조를 통해서 할 수 있고,
예, 그 사, 저기 북구에 있는 나라들은 노조를 통해서 많이 하죠.
어, 어,
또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 co-determination, 그 노조와 경영진이 같은 어떤 위원회 가서 어, 기업 의사의 결정에 같이 참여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미국에서 일어나는 것들은 그런 노조하고 상관없이 기업에서 자기의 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동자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된다.
음. 아, 음. 어. 음. 어.
그래서 자발적으로 그 현장에서 어떤 위험 요소는 가 발견됐을 때는, 위험 요소가 발견됐을 때는 근로자가 그 기계를 멈출 수 있는 권한을 주죠.
음.
그 우리나라도 지금 현대나 자동차 회사에서 하고 있죠.
어. 우리 지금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음.
협동조합의 경우에는 아예 기업의 소유권을 그 근로자들이 이제 어, 쉐어하는 거죠.
음. 어.
같이 갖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말하자면 근로자가 곧 기업의 이제 주인이 되는 예, 이런 형태도 있고, 우리 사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주는 다 그 기업의 소유권에 참여를 하지만 실제로 결정을 할 때는 자기가 주식을 몇 개를 가졌다.
어, 우리 사주 형태의 그 빼고 있, 네, 네. 음, 음. 아, 그렇죠.
열 개를 가졌으면 열 주, 아, 열 개 투표권을 갖고 있고, 백 주를 갖고 있으면 백 개 투표권을 갖고 있고, 이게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협동조합은 뭐 그 자기가 얼마의 그 쉐어를 갖고 있느냐를 떠나서 모든 일 인 일 표로 하는 게 협동조합입니다.
그렇죠. 그, 어, 음, 네, 어, 네.
근데 이제 협동조합의 경우에는 어, 일 인 일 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신산업을 빠르게 신속하게 일으키려고 할 때는 자금을 동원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자금을 빨리 동원하는데 주식회사가 제일 빠르죠.
아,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민주주의의 의미로서는 제일 협동조합이 맞지만 실질적으로 경제적인 효율성을 발휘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경제적 민주주의를 우리가 아, 경제적 민주주의 좋다, 무조건 도입하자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음, 한계가 있다. 음,
현실과의, 현실과 이상의 그 균형을 잘 맞춰서 잘 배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런 복잡한 문제를 너무 어, 단순화해서 어, 계급투쟁을 선동하는 하게 되면 결국 우리 사회 전체가 침체에 빠져들고 경, 우리 전체 사회가 침체하고 나면 그 침체된 사회를 선동의 좋은 환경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또 등장을 합니다.
음, 음, 음. 현재 정치가 좀 그렇지 않을까요?
선동적인 정치가들이. 예, 예.
네.
그렇게 되면 정말 히틀러나 스탈린과 같은, 레닌과 같은 이런 그 그렇습니다.
음, 음. 또 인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맞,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너무 그 자세히 이렇게 해설하는 책이 없어서 어, 이걸 한번 써봤습니다.
네. 아유, 읽을 마다, 읽을 때마다 너무 재밌어요.
예. 예.
사실 진짜.
예, 예,
<laughs> 너무 재밌는 책인데 많이들 읽고 개념, 책의 개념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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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뭐 상대하고 얘기가 될 때 정확하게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로직대로, 베이직대로 얘기를 할 건데 개념이 없으면 자꾸 억지만 쓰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냥 갈등이 생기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개념을 제가 이제 독자들한테 권하는 거는 어떤 정치적인 사고를 하실 때 이런 개념을 가지고 사고를 해보면 훨씬 사고의 폭이 넓어집니다.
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냥 이게 없이 좌다 우다 막 이렇게 서로 싸움질을 하면 너무 단순화돼 가지고 재미가 없는데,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지역적으로 되고.
예, 그리고, 그리고 결국은 거기서 차이를 벌리려면 자꾸 상대편에 대한 증오를, 증오심을 부추기는 방법밖에 없게 되는 이런 게 되는데, 예.
예, 맞습니다. 예, 정말 맞아요. 비방하게 되고. <laughs>
근데 이걸 좀 더, 어, 여러 가지 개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미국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보면 누구나, 어, 이런 논리를 전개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이제 저는 그걸 예시를 하고 싶었고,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에다가 이걸 적용을 해서 이 책을 쓴 겁니다.
아, 음, 네.
그래서 이제, 예, 앞에는 이제 개념 정리가 나오지만 그 다음 삼 장부터는 이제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게 어떻게 전개되었나를 쭉 제가 썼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진짜. <laughs> 예. 네, 맞습니다.
물론 거기에도 뭐 제가 틀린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더, 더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는 수정이 돼야 되겠지만 일단은 저는 어, 요런 개념을 우리 역사에 적용하면 이런 설명이 가능하다.
네. 음. 음.
어, 임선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설명을 했다.
아.
예, 그거를 제시해 줌으로써 어, 우리가 좀 더 경직되고 막 그 갈등적으로만 이 사회를 생각을 하는 것보다 좀 더 풍부한 상상력을 가지고 어, 크리에이티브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막 도움, 도움을 줄 수 있는 책, 뭐 이렇게 제가 구상을 했던 겁니다.
<laughs> 네. 음. 음. 네. 네. 아, 너무 재밌죠?
예.
<laughs> 독자분들 재밌을 건데요. 지금 사실 여기 뒤에 쭉 있는데 우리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 차트 원 요거 다음 시간 요거 마무리하고 차트 원 얘기해서 우리가 이 책에 대해서 좀 저자 직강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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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되면 말 그대로. 그래서 좀 개념을 확실히 잡아서 저희가 아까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냥 이 보편적인 걸 가지고 너무 지역적으로 이렇게 싸우는 것보다는 개념을 가지고 싸우게 되면 더 재밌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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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우리가 지금은 이제 옛날처럼 막 먹을 게 없는 시대도 아니고, 어, 기본적인 물질적인 그 공급이 되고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어떤 정치적인 우리가 대립이나 이런 걸 하더라도 웃으면서 좀 더 재미있게 토론하면서 해야지 그걸 어, 막 그, 어, 막 증오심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우리 개인 생활에도 좋지 않고.
예, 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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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예.
오늘 이, 방, 이 방송은 사실 대학생이나 젊은 분들이 좀 많이 봐주십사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드는 방송이고요. 어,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서 사실 오늘 방송을 좀 하지 말까 그랬는데, 아, 시간상 해자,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이, 또 말씀도 있으셔가지고 했는데 조금 끄끄럽더라도 좀 죄송하게 좀 잘 좀 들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